네, 안녕하세요. 해피한복의 해피한복희입니다. 오늘은 동백이 원피스 만들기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 만들어서 달고요. 단추구멍 만들고 단추 달면 끝이 납니다. 셔츠 깃도 그냥 셔츠에서 본을 따서 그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원피스 만들어 놓은 거에 목둘레를 재주세요. 그래서 조기랑 조기를 줄자로 재서 거기에 맞춰서 패턴을 완성했습니다. 요건 두 장씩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심지 붙여주시고요. 한쪽에만 붙였습니다. 네. 저기 X 되어 있는 부분은 안 받고요. 손으로 가리키는 부분만 받겠습니다. 이렇게 삼면을 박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접 잘라주세요. 뒤집어서 모서리 잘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상침해서 한번 쭉 박아주겠습니다.
네, 끝에 모서, 모서리 부분이 덜 나와서 바늘로 빼주는 거고요. 네, 이렇게. 근데 뒤집었을 땐 요 아래쪽도 함께 움직이지 말라고 박아주겠습니다. 요렇게 되었죠? 깔끔하죠? 네, 그 다음에 여기 중심선을 맞춰서, 그리고 아까 밑에 재, 재단해 놓은 거 있잖아요. 거기 중심선하고 맞춰서 이렇게 시침핀을 그 사이에다 넣는 거 아시죠? 시침핀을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한쪽부터 쭉 박아 내려오면 많이 달라질 수가 있어서 중심부터 박아서 끝까지 가기로 할게요. 중심부터 박아서 끝으로 갑니다. 그리고 다시 중심부터 시작해서 안 박은 쪽 박아주는 겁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뒤집으면 저런 식으로 되니까요. 여기 시접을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곡선 부분이 많으니까 가위집을 내주세요. 옷감 안 잘리게 잘 가위집을 잘 내주세요. 그리고 나서 뒤집으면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네, 이렇게 보이시죠? 네, 그러면 목둘레 안쪽에다가 심지 붙인 쪽을 붙여주셔야 됩니다. 심지 붙인 쪽이 겉으로 나오게 하려고 저는 처음에는 한복 생각하고 거꾸로 박았었어요. 근데 저 셔츠는 이렇게 안쪽에 붙은 게 겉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다시 박아야 했어요. 여러분은 헷갈리지 마시고요. 네, 여기도 중심부터 박아줬습니다. 왜냐하면 가다가 한쪽부터 박으면 한쪽이 쭉 밀려서 달라질까봐 중심부터 네, 박아줬습니다.
여기가 끝이 잘 맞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봐가면서 잘 맞춰가면서 박아주시면 돼요. 얼추 맞은 것 같아요, 저는. 네, 이 부분이 나쁘지 않게 맞았습니다. 한번 접어보는 거죠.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렇게 보니까. 그래서 이제 반대쪽도 저기서 이상하면 다시 뜯고 다시 박아줘야죠, 뭐. 반대쪽도 중심부터 박아주세요. 네, 지금 요렇게 안쪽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깥쪽은 지금 요렇게 떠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바깥쪽에서 접어서 시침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줄게요. 시침핀 저 원래 잘 사용 안 하는 거 아시죠? 근데도 요 부분은 시침핀을 다 꽂아줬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시는 거죠. 이거 상침이죠. 네, 여기는 상침할 수밖에 없는 곳이에요. 어, 안쪽에서 어떻게 손바느질도 아니니까. 네. 그래서 밀리지 않게, 흘러지지 않게, 모양 이상해지지 않게 잡아가면서 잘 박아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해도 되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그냥 여기 돌아가면서 한 번씩 상침을 싹 해주세요. 어, 이게 깃이 잘 달렸다라고 생각하시면 상침을 해주세요. 네. 깃이 이상하게 달렸다 그러면 뜻박해야 되니까. <laughs> 저도 너무 잘 달린 거는 아닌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laughs> 괜찮게 달렸어요. 네. 드릴게요. 요렇게 되었죠? 네. 자, 이제 단추 구멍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단추 구멍 넓이는 단추 지름 플러스 단추 두께라고 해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그거보다 조금 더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너무 뻑뻑해요. 가정용 재봉틀 단추구멍 만드는 법 사용해서 하시면 되고요. 네, 저는 이렇게 몇 번 해서 구멍 넓이를 찾았어요. 그래서 그걸로 다 해주기로 했습니다. 직접 이렇게 짜투리천 남은 거에 여러 번 해보세요. 그래서 찾는 게 제일 속 편하죠. 어, 단추구멍은 하면 뜻박하기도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저렇게 몇 번 해서 가장 맞는 걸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단추구멍 위치를 찾아주는데요. 저 위에 부분 해놓고 그 다음부터 저는 구 센티미터씩 차이를 둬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추구멍 기능으로 네, 이렇게 만들어 가는 거죠. 근데 같은 반복이에요. 이런 식으로 끝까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여기 목 있는 부분하고 허리 이 부분 맞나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시침핀 꽂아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단추 달 위치를 색연필이든 초크든 이용해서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단추 달기입니다. 원피스라서 생각보다 많이 달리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끝까지 달아주시고요. 커프스에도 단추 달고 단추구멍 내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제가 찍는 걸 잊어버려서 여기 영상에는 없네요. 네, 오늘 이렇게 동백이 골덴 원피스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저도 맨날 철릭 원피스 만들다가 이렇게 셔츠 형태로 만드니까요. 되게 낯설고 저도 익숙지가 않아서 저, 어, 많이 뜻박하고 그랬거든요. 그래도 나온 거 보니까 좀 뿌듯하기도 하고 다음엔 더 잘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여러분도 잘 만들어 보시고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